자, 해수의 응용을 보겠습니다. 해수는 동물로 돼지를 의미한다. 그리고 시간은 오후 7시 30분부터 9시 30분까지 8시 전후죠. 해월은 절기상 입동부터 소설까지죠. 입동하고 소설 있고 그 다음에 대설 전까지다. 대설 다음에 뭐죠? 하지가 있죠. 자월이 그렇죠. 자월이. 그러니까 해월은 입동부터 소설까지다. 해자축 겨울의 초입이죠. 그 다음에 해월은 입동 소설, 그 다음에 자월은 대설, 그 다음에 동지, 그 다음에 축월은 소한 대한 이렇게 있죠. 자, 해수는 큰 물, 바닷물, 강물을 상징한다. 원래는 음수인데 양수로 파악하고, 자, 이거 왜 그렇다고 그랬죠? 자, 자수, 이거는 원래는 음수라는 것은 체는 음수인데 양수로 파악한다는 것은 용으로 양으로 쓴다는 거죠. 용의 체는 음이나 용은 양이다. 그 말이죠. 용은 양이다. 이런 말이죠. 자, 이거 왜 그런다고 그랬죠? 자, 자수는 물이 생긴다고 그랬죠. 물이 어떻게 다? 작다. 그랬죠. 작다. 그래서 실제로는 음이다 그랬죠. 이렇게 그래서 갑자, 그러니까 체는 갑자는 양이죠. 양은 양끼리, 음은 음끼리 모인다 그랬죠. 그래서 갑자는 갑자이기 때문에 자수는 양인데, 즉 체는 양인데 수가 부족하죠. 그래서 쓸모가 없기 때문에 음으로 보고, 해수는 체는 음인데 물이 많이 고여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 있잖아요. 큰 물, 바닷물, 강물처럼. 그렇기 때문에 이거보다 양이 많기 때문에 용으로 쓰인다. 그리고 이거는 천간의 임수와 같다. 그렇죠? 천간의 임수가 양이고 계수는 음이죠. 해수는 인체의 생식기, 혈관, 고환, 월경, 자궁, 장단지를 의미한다. 인물로는 임신부, 아버지, 성인 이런 사람을 의미한다. 해수 두 글자가 나란히 붙어있는 해병전의 경우에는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직업이나 활동적인 직업이 좋다. 이 정도 참고만 하시면 돼요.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자, 해수와 다른 지지의 관계를 볼게요. 해자 뭐예요? 해자축 뭐죠? 방합이죠. 자, 해수는 큰 물이고 자수는 적은 물이기 때문에 자수의 물을 끌어와 버리겠죠. 자, 해수가 큰 물이고 자수는 적으면서 청한 물건이 물이므로 깨끗한 물이므로 자수가 해수에 큰 영향을 못 미친다. 하지만 자수는 해수의 영향을 받아 탁해진다. 예컨대 해수는 큰 물이기 때문에 한강물로 보고 자수는 생수 한 병이다 그러면은 그 관계를 알 수 있겠죠. 생수는 한강물에 영향을 못 미치지만 생수는 한강물에 의해서 영향을 받겠죠. 큰 물에 영향을 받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한랭한 사주에서 목화가 없다면 자수의 영향력은 인정이 된다.
해와 수와 같이 있다면 화가 영향력이 적다. 자, 한랭한 사주에서 목화가 없다 그러면은 자수의 영향력이 인정된다는 건 뭐냐면 자수 자체가 차갑죠. 그렇기 때문에 목화가 없다면은 자수가 어느 정도 힘을 쓸 수 있다. 그런 의미로 보면 될 것 같고요. 해와 수가 같이 있다면 화가 영향력이 적다. 그렇죠? 왜냐하면 수극화로 돼버리기 때문에 화가 영향력이 적을 수밖에 없죠. 해축을 보면 자, 좌우를 끌어오겠죠. 해자축으로 자수를 끌어오겠죠. 자, 해자축 방국으로 여기는 방국인데 뭐해도 자가 없죠. 자는 뭐였죠? 왕지이기 때문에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없기 때문에 힘은 약하고 축토의 영향으로 탁수인 해수가 더욱 탁해질 수 있다. 축토는 뭐죠? 축토가 있기 때문에 흙탕물이 되는 거죠. 해수가 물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탁하다고 그랬죠. 자수는 뭐다 그랬죠? 물이 적기 때문에 깨끗한 물, 뭐 생수병처럼 깨끗한 물. 그렇기 때문에 해수가 한강물 탁하죠. 그런데 축토가 오면은 <clears throat> 축토가 와서 흙이 섞이면 더 탁해지겠죠. 여름에 장마지면 흙탕물 되죠. 그런 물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토극수를 기대할 수가 없다. 이 경우 목이 축토를 구축해야 된다. 목이 이 축토를 극해야만 해수가 좀 맑아지겠죠. 자, 인해 합목이죠. 인해 합목. 그러면은 해수가 뭘로 바뀌어요? 목으로 바뀌겠죠. 인해 합목도 되지만 인해파도 이루어진다. 인목에 의해서 해수가 인목을 타고 흐르게 된다. 자, 인목은 뭐다? 인목과 갑목은 삽목이라고 그랬죠. 말라있는 나무. 그래서 물을 잘 빨아들인다, 못 빨아들인다? 빨아들인다. 그런데 을목이나 묘목은 습목이다. 안에 물기가 머물고 있기 때문에 물을 빨아들인다, 못 빨아들인다? 빨아들이는 힘이 약하다. 그렇죠? 어쨌든 해수와 인목이 있으면 인목이 해수를 강하게 빨아들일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수생목도 이루어진다. 인목이 수를 빨아들여서 목생화는 잘 안된다. 자, 인목이 말랐을 때는 장작처럼 불이 잘 붙는데 목생화로 잘 할 수 있는데, 자, 물기를 머금어 버리면 목생화가 잘 안 되겠죠. 젖어있는 장작이기 때문에 연기가 많이 나겠죠. 조열한 상태에서는 해수가 인목을 보면 파가 된다. 조열한 상태에서는 해수가 인목을 보면 파가 된다. 자, 해묘 뭐죠? 삼합이죠. 해묘미 목국이죠. 삼합이나 추운 계절이라 묘목이 부목이 되시오 목의 기운이 발현되기 어렵다. 따라서 이런 경우는 화나 건토가 센다. 미토 술토가 좋더라고 그랬죠. 말라있는 토.
자, 해와 진토는 뭐죠? 진토는 축축한 토죠. 자, 진토는 습토예요. 축축한 토. 그래서 해수를 조절할 수가 없다. 자, 토가 말라 있어야 물기를 빨아들여서 물을 좀 조절해 주겠죠. 그런데 이미 물기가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이 물의 양을 조절할 수가 없다. 그 말이죠. 오히려 해수는 탁수가 돼버리죠. 진토랑 섞이니까. 그래서 탁수가 되어버리면 진토는 변형된다. 너무 습해서 일어나는 원진살, 귀문관살이 된다. 복상사 조심해라. 해수와 진토가 있으면 화가 약해지겠죠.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사해충이죠. 자, 해수는 겨울, 여름은 사는 여름. 그래서 물과 불의 충돌이 되겠죠. 그래서 사해충으로 해수는 해무갑임. 그래서 목이 있죠. 목의 생지가 되고 사화는 금의 생지로 서로 충하면서 변화한다. 사해충하면 해수는 갑목을 키우려 함으로 목이 있으면 더욱더 발전할 수 있다. 외적인 환경 변동이 있을 수 있다. 자, 해수와 오화는 뭐죠? 이것도 수극화로 오화를 극화하겠죠. 오화는 정임합, 갑기하며 암합이 이루어진다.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해수는 해무, 갑, 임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오화는 오병, 기, 정 그랬죠. 자, 보면은 갑기합토, 이 갑목과 기토가 합을 하죠. 이걸 우리가 암합이라고 그랬어요. 암합. 지장간끼리 합이 이루어진 걸 우리가 암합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갑기합토, 그 다음에 정임합목 이루어지죠. 갑기합토, 정임합목. 그래서 해수와 오화는 갑기합토와 정임합목 이렇게 암합이 이루어진다. 암합이 이루어진 경우는 뭐다? 주로 이제 은밀한 뭐 그런 관계가 형성될 수 있다고 보는 것 같아요. 어찌됐든 암합이 이루어지고 해수는 오화의 작용을 무력화하기 쉬우므로, 해수는 오화의 작용을 무력화하기 쉬우므로, 왜냐하면 해수는 큰 불이고 오화는 뭐예요? 작은 불이죠. 그렇죠? 사가 큰 불이죠. 그렇기 때문에 화가 약하기 때문에 물에 그걸 받아서 꺼지기 쉽겠죠. 쉬움으로 건토의 투영이 필요하다. 미토 술토. 왜 그렇죠? 수기를 빨아들인다 이거죠. 해수를 빨아들여 버려서 오화가 꺼질 염려를 막을 수 있다. 이런 의미죠. 자, 해미. 자, 묘가 있어야 되는데 묘가 없죠. 좌우묘의 왕지가 없기 때문에 삼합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뭐다? 가합이다 그랬죠. 묘와 왕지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왕지가 하나 있고 양쪽 하나 있으면 뭐다? 이거는 반합. 자, 왕지 묘목이 없으므로 해묘미 가합으로 의지만 있을 뿐이다. 그래서 삼합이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이루어지기 힘들고 주변에 수기가 있으면, 수기가 강하면 미토가 해수에 떠내려가 버리게 된다.
수기가 있으면 이 수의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미토가 뭐예요? 마른 토가 그냥 물에 휩쓸려서 떠내려갈 수 있다. 그 말이죠. 해신. 자, 해는 큰 물이고 신금은 뭐죠? 습금이라고 그랬죠. 약간 축축한 금이다. 자, 신금 속에 뭐가 있어요? 신무임경. 그렇죠. 임수가 들어있죠. 그래서 금생수로 잘 되겠죠? 금생수로 너무 수기가 왕해져서 이 신금 속에 있는 수기도 뭐예요? 습기가 있는 이 수가 더 이게 해수를 더 생해주겠죠. 금생수로. 그렇기 때문에 금생수로 너무 수 기운이 강해져서 수가 왕해져서 신중의 경금에 의해서 해중 갑목이 피해를 입을 수 있다. 신금 속에 목이 있죠. 자, 이것도 해 들어보면 해, 무, 갑, 임. 그 다음에 신금은 무, 신, 무, 임, 경. 그렇죠? 그래서 이 경금에 의해서 갑목이 극을 당할 수 있다. 이야기입니다. 금생수로 수가 너무 강해져서 신중의 경금에 의해서 해중 갑목이 피해를 수 있다. 이거하고 이 관계는 무슨 관계일까요? 이건 앞에 말하고 별로 관계가 없어 보이는데, 어쨌든 이 신 속에 있는 경금에 의해서 해수 속에 이 갑목이 극을 당할 수 있다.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목이 동반한 화의 작용이 있으면 순조롭다. 그래서 갑목이 피해를 입으면 그 목은 미래의 화를 위해 준비하는 것이므로 미래계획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다. 갑목이 피해를 입으면 그 목은 미래의 화, 목생화로 화를 준비하는 것이므로 미래계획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다. 자, 해유를 보면요. 자, 물과 금이죠. 물과 금. 자, 그러면 금생수로 자, 잘 안 되죠. 왜냐하면 신금은 수기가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유금은 수기가 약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금생수로 잘 안 된다는 거죠. 금생수가 잘 안 돼요. 유금은 해수의 영향력은 적으나 해수가 지향하는 목의 활동에 방해를 준다. 그렇죠. 금금목이니까. 아까 갑목이 있었죠. 해수 중에 그 갑목을 유금이 치죠. 금금목으로. 그렇기 때문에 해수가 지향하는 것에 대해서 이게 방해가 할 수 있다. 수가 왕하면 금침수죠. 왜냐하면 유금은 뭐죠? 바늘과 같은 거라고 그랬죠. 주사 뭐죠? 주사바늘 이런 것처럼 바늘, 아주 얇은 바늘. 그렇기 때문에 물이 많아지면 어떻게 된다? 금침수죠. 이 금이 침, 잠길 침자, 수, 바닥, 물수자, 바닥죠, 밑죠. 그러니까 금이 물바닥 밑에, 물 밑에 바닥에 잠긴다. 그 말이죠. 빠져버린다. 그 말이죠.
수가 왕하면 금침수조가 되어서 유금이 의미가 없어질 수가 있다. 따라서 목화의 작용이 있어야 유금의 활동력이 살아난다. <clears throat> 명예 화기가 부족하여 한습한 목을 유금이 건드리면 정신적인 부분이나 신경 관련 피해가 있다. 자, 화기가 부족하고 한습한데 목을 유금이 건드려버리면 정신적인 부분이나 신경 관련 피해가 나타나게 된다. 그죠? 화가 있으면 왜 못해요? 화극금으로 금을 제압을 해주죠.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자, 해와 술을 보면, 자, 술은 뭐다? 가을의 토, 화의 고장지라고 그랬죠. 그래서 말라있는 토예요. 저토인 술토가, 즉 조는 건조한 그 말이에요. 건조한 토인 술토가 해수를 조절해준다. 왜냐하면 말라있는 땅은 물을 어느 정도 빨아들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물의 양을 조절할 수 있다. 수레는 뭐라고 그랬죠? 수레는 우리가 천문이라고 그랬어요. 천문 앞에서. 그래서 이 수레는 철라성 또는 천문성이 있어서 정신적인 일에는 탁월하나, 자, 정신적인 일에 탁월하기 때문에 뭐가 부족해요? 현실 감각이 부족하겠죠? 현실 감각이 떨어지고 인간적으로는 부부인연이 약하며 고독한 경우가 있다. 아무래도 이런 철라성 뭐 이런 천문성이 있으면 보통 인간 생활하고 좀 관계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정신적인 세계 발달하다 보니까 그 인간의 어떤 현실적인 그런 거하고 좀 동떨어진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속세적인 그런 인연은 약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보는 것 같아요. 독특한 정신세계에 심취하거나, 남이 그런 건 좋아 보여요. 근데 자기 가족이 이러면 참 피곤합니다. 그러겠죠? 예컨대 집에 와서 부인이 너무 정신세계 추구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좀 피곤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신앙, 활인업, 역학, 무속, 의사, 기공술, 수련, 정고와 관련이 깊다. 술이 들어가면 그런가 봐요. 참고로 제 대학교 때 첫 만났던 여대생이 신촌의 모 여대생이었는데 그 친구 때문에 제가 대학교 다닐 때 굉장히 철학책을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라즈니쉬 길 없는 길을 시작을 해서 종교, 인도 철학에 관한 철학을, 그리고 뭐 서양 철학사까지 이제 그 수업도 듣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 친구가 다 이제 그 첫 만남에서 그런 책을 이야기해 줘가지고 했는데, 막 밥알이 입에 들어가면 씹혀서 아야아야 하는 것 같다. 그 말 듣고 제가 좀 깼어요, 환상을. 그리고 좀 말이 뭐 예컨대 숲에 그 우물가 샘물이 있는데 거기에 돌멩이가 떨어져서 진흙바닥에 묻혀있는 돌멩이 같은 의미가 되고 싶다. 그러니까 말을 좀 이해하기 쉽게 해야 되는데 너무 그런 약간 비유적인 표현도 강하고 좀 약간 철학적이다 보니까 약간 뭔가 약간 우리 속된 말로 너무 또라이 기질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어찌됐든 이런 세계에 빠지면 보통 일반인들은 감당하기 힘들죠. 저희들처럼 이제 이런 쪽 공부하신 분들은 이해가 되고 도움이 되는데, 우리 말도 통할 수 있는데 일반인이 봤을 때는 좀 이렇게 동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신앙이라든가 활인업, 정, 역학, 무속, 의사, 기공술, 수련, 종교. 그래서 우리가 이거 부분 관련해서는 뭐라 그러죠, 제가? 특히 이제 그 앞에서 천간에서는 정화와 관련돼서 이런 게 좀 강하다고 그랬죠. 그런데 술토 속에 뭐예요? 술, 신정무, 정화가 있죠. 그러니까 이 술과 해는 뭐다? 천문성, 찰나성 그런 게 있어서 이런 관련된 약간 이런 쪽 관련된 공부가 발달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자, 해수와 해수를 만나면 뭐예요? 물이 범람하겠죠. 물이 크게 범람합니다. 그래서 범람하는 물과 같아서 통제하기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다. 해해 자영이 되는 경우는, 즉 해수 해수 자영이 되는 경우는 목화의 작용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목은 뭐예요? 물을 빨아들일 수 있죠. 해는, 화는 뭐죠? 물을 증발시킬 수 있죠. 그래서 특히 이제 임목이라든가 갑목 같은 경우는 물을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건조목이 오면 좋겠죠. 해해자영은 해일, 수재, 폭설, 폭풍, 한파. 물과 물이 만나기 때문에 가장 생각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해일이겠죠. 수재, 폭설, 폭풍, 한파. 자, 이거는 물이 변한 거겠죠. 공중으로 떠서 변한 경우는 이제 그게 눈도 많이 내릴 수 있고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해를 입거나 혈액이나 비뇨기에 관한 질병, 즉 고혈압이나 당뇨병, 신장계통에 나빠진다. 우리가 이 우리 몸에서 수와 관련된 거 뭐겠어요? 혈액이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해에는 여러 가지 그런 물적인 그런 여러 가지 재앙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이제 12지지에 대해서 한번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